반갑습니다. 샹기입니다. 이번 동물의숲 8월 업데이트를 통해 불꽃놀이 축제가 등장했는데요. 이 축제 중에는 우리의 사기꾼 여욱이가 등장해 행운권을 판매합니다. 500배를 내고 행운권을 뽑으면 확률에 따라 다양한 아이템을 제공하는데요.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풍선을 많이 얻어서 마을을 꾸며보자라는 생각으로 행운권을 많이 구매했는데요. 구매를 하면 할수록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정 아이템의 확률이 상당히 낮다는 점이었는데요. 60번을 구매했는데도 불구하고 빨간색 풍선과 핑크색 풍선은 얻을 수 없었습니다. 혹시 여욱이 사기꾼 자식 확률 주작하고 있는 거 아니야? 싶은 생각에 구매를 계속해보기로 합니다. 횟수가 쌓이다 보니 일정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현재 시간 새벽 1시, 시행 횟수 167회. 어느 정도 패턴은 찾은 것 같은데 고작 이 정도 횟수로는 정확한 확률을 구할 수 없습니다. 한참을 고민하다 잠을 포기하고 실험을 진행하기로 합니다. 딱 1000번만 돌리고 자자.
네, 일단 1000번 완료를 했는데 현재 시간 오전 4시 39분, 4시간 좀 넘게 했네요. 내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나머지는 내일 촬영하겠습니다.
결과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스파클러, 분수불꽃, 비누방울 이 소모품들은 확률이 15% 정도로 높았습니다. 소모품은 한번 사용하면 사라져버리니 더 많이 얻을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이겠죠. 부채, 바람개비 등은 약 7%, 풍선류는 약 4%로 풍선이 특히 확률이 낮았는데요. 색깔만 다른 풍선이 5종류가 있어서 이런 확률로 배치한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확률을 보면 꽤 합리적으로 확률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늘 사기만 치던 여욱이가 웬일로 양심적인 모습을 보여주네요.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